저기 지금 서식 저장해 놓은 게 있죠? 그리고 확인 눌러줍니다. 자, 서식이 지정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이번 시간에 PPT 문서를 잘 만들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 중에 차트를 해볼 건데요. 차트 중에서도 간단한 팁이지만 실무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내가 만든 차트 디자인 서식 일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하나 삽입해 볼게요. 삽입 탭으로 가셔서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서 차트를 클릭해 줍니다. 자, 여기서 원하는 차트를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 눌러줍니다. 차트가 삽입되게 되면 이렇게 엑셀 파일하고 차트가 나오는데요. 엑셀 파일은 닫아주고요. 차트의 크기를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클릭한 상태면은 이렇게 상황별 탭이 나옵니다. 차트 도구 관련해서 디자인과 서식이 나오죠. 자, 디자인에서 차트 레이아웃에서 빠른 레이아웃으로 레이아웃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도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자, 원하는 내용으로 해서 편집을 했다면 이 편집된 내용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서식 파일로 저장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저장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죠. 여기다 원하는 내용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다가 my chart라고 해서 1번으로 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차트를 하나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또다시 삽입 탭으로 가셔서 차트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똑같이 차트를 하나 삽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파일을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똑같이 파일에 차트의 크기를 줄여 주시고, 자, 원하는 크기로 사이즈가 조절됐다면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서식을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차트 디자인 탭에서 차트 종류 변경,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도 됩니다. 자, 서식 파일로 가셔서요. 저기 지금 서식 저장해 놓은 게 있죠? 그리고 확인 눌러줍니다. 서식이 지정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저장한 서식을 삭제를 하고 싶다고 하면요, 다시 차트 종류 변경으로 가봅니다. 자, 여기에서 서식 파일 클릭해 주고요. 요 밑에 보시면 서식 파일 관리라고 있죠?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를 눌러주시게 되면 내가 저장했던 서식이 삭제되는 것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가 만든 차트 디자인 서식 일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